열심히 다이어트 중인데 왜 살이 안 빠질까요? 그 범인은 바로 건강 간식일 수 있습니다. 당신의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의외의 음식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가공 닭가슴살. 소시지나 양념된 제품에는 나트륨과 첨가물이 가득합니다. 생닭 가슴살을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. 둘째, 무설탕 간식. 제로라고 안심하셨나요? 설탕 대신 들어간 대체 감미료가 오히려 식욕을 돋우고 단맛에 중독되게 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아보카도. 물론 건강한 지방이지만 개당 280kcal 칼로리가 매우 높아요. 하루 2개 이상 먹으면 다이어트를 망칠 수 있습니다. 넷째, 그래놀라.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제조 과정에서 설탕과 오일이 많이 들어가요. 잼 바른 도넛 하나와 칼로리가 똑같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성분표를 꼭 확인하고 아무리 건강해도 적당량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놀라는 요거트와 함께, 무설탕 간식은 자연 감미료 제품으로 골라보세요. 다이어트는 똑똑하게 해야 합니다. 무심코 먹은 간식 하나가 당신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건강한 삶이 찾아옵니다.